지난 밤 박서진의 마지막 무대는 그야말로 감동의 도가니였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그는 군입대를 앞두고 팬들과의 마지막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무대에 오른 박서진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한 듯 눈물을 보였고 그 순간 팬들 또한 그의 감정에 공감하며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의 인생의 한 챕터를 마무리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무대에서 그동안 사랑받았던 히트곡들을 열창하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첫 곡으로 시작된 그리운 밤에서는 박서진의 감미로운 목소리가 돋보였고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은 모든 관객들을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어진 너의 이름을 불러에서는 박서진의 특유의 음색과 감성이 가득 담긴 무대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곡이 끝나자마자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 내려오면서도 팬들에게 잊지 못할 여러분의 사랑, 평생 가슴에 간직하겠다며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박서진이 이별의 시간을 부르던 순간이었습니다. 군입대를 앞두고 팬들과의 이별을 노래로 표현한 이 곡에서 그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이 장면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모두가 그와 함께 울었습니다. 박서진은 군복무를 무사히 마치고 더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오겠다며 군입대에 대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박서진은 팬들과의 팬미팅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기서 그는 팬들의 질문에 진솔하게 답하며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군복무 기간 동안 새로운 음악을 준비하고 제대 후에는 더 좋은 음악으로 팬 여러분을 찾아뵙겠다며 굳은 의지를 보였습니다. 또한 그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힘든 시간도 이겨낼 수 있었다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박서진의 군입대 소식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마지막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퍼포먼스로 팬들에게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 박서진의 군입대는 그의 음악 활동에 잠시 휴식을 가져오겠지만 팬들은 그가 돌아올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 그의 히트곡을 다시 한번 들을 수 있었던 팬들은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박서진 또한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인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박서진의 군입대 전 마지막 무대는 그의 음악 여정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제 그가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올 날을 기다리며 팬들은 그의 무사 귀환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군입대 전 마지막 무대와 관련된 사건에 대해 다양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박서진의 감정 표현과 팬들과의 교감을 높이 평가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그의 행동을 다소 과장된 감성 마케팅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다음은 국제 분석 전문가들의 충격적인 견해들입니다. 박서진의 눈물, 진심일까? 아니면 전략일까? 몇몇 전문가들은 박서진이 무대에서 눈물을 보인 것을 두고 진정성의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의 눈물이 팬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이별의 아쉬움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한 일종의 전략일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히트곡 열창, 감성적인 재탕인가? 또 다른 전문가들은 박서진이 군입대를 앞두고 히트곡을 열창한 것이 팬들에게 감동을 주기 위한 단순한 재탕이 아니냐는 의문을 던집니다. 그들은 박서진이 새로운 곡이나 특별한 퍼포먼스로 팬들에게 더 신선한 경험을 제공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박서진의 군입대, 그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일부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군입대가 그의 음악 커리어에 미칠 영향을 논의하며 그의 인기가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군복무 기간 동안 팬들의 관심이 다른 아티스트에게 옮겨갈 가능성을 지적합니다. 팬미팅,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인가? 박서진이 군입대 전 팬미팅을 가진 것에 대해서도 전문가들은 엇갈린 반응을 보입니다. 일부는 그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했다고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팬미팅이 상업적 목적으로 기획된 이벤트에 불과할 수 있다는 의구심을 나타냅니다. 박서진의 미래 계획, 과연 현실적일까? 박서진이 군복무 후 더 성숙한 음악으로 돌아오겠다고 한 발언에 대해 전문가들은 그의 계획이 얼마나 현실적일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군복무 후의 변화와 음악 산업의 빠른 변화를 고려할 때 그가 기대한 대로 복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군입대 발표, 마케팅 전략의 일환인가? 박서진의 군입대 소식이 발표된 시기와 방식에 대해 일부 전문가들은 이것이 팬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마케팅 전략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박서진의 소속사가 군입대 발표를 통해 팬들의 감정을 자극하고 그의 이미지 제고를 위한 전략을 구사했다고 분석합니다. 박서진의 눈물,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인가? 여러 전문가들이 박서진의 무대에서 눈물을 흘린 것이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인지 아니면 팬들의 동정심을 유발하려는 의도된 행동인지에 대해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의 행동이 팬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지에 대해 다각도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팬들과의 이별, 감동과 아쉬움의 이중주. 전문가들은 박서진과 팬들의 이별이 단순한 감동을 넘어 아쉬움의 감정을 남겼다고 평가합니다.
이들은 팬들이 박서진의 빈자리를 어떻게 채울지, 그리고 그가 돌아올 때까지 그에 대한 관심이 유지될지에 대해 다양한 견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군입대, 한국 음악 산업에 미칠 영향은? 박서진의 군입대가 한국 음악 산업에 미칠 영향을 분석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박서진의 부재가 트로트 장르의 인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그의 빈자리를 다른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메울지에 대해 논의합니다. 박서진의 마지막 무대, 과연 팬들에게 어떤 의미였나? 마지막으로 전문가들은 박서진의 군입대 전 마지막 무대가 팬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합니다. 일부는 이 무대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을 것이라고 평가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단순히 팬들을 위한 서비스 공연에 불과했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관점들은 박서진의 군입대와 관련된 사건이 얼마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은 팬들이 이번 사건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그의 활동을 어떻게 기대하게 될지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